어머니 같은 사람이 평생 구경도 못 해볼 곳이에요.
초호화 실버타운 엘리시안 가든의 대리석 로비가 며느리의 독설로 얼어붙었습니다. 남루한 차림의 노파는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었어요. 수백 명의 상류층 입주민들이 경멸의 시선을 던졌죠. SNS 스타 며느리는 일부러 더 큰 소리로 시어머니를 모욕했습니다. 폐지나 줍는 주제에 이런 곳에 발을 들이다니, 현실을 알아야 한다고. 펀드 매니저 아들도 어머니의 팔을 잡아끌며 당장 나가자고 재촉했어요. 바로 그 순간 검은 양복의 사내들이 떼로 달려왔습니다. 선두에 선 젊은 남자가 그 초라한 노파 앞에 무릎을 꿇으며 외쳤죠. 회장님. 그 한마디에 로비 전체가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. 아들 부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갔고 조롱하던 입주민들은 황급히 고개를 숙였어요.